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영상 들어가기 전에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바퀴벌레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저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바퀴벌레라고 하겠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십팔 일 저녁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는 바퀴벌레가 올랐습니다. 바퀴벌레는 어떠한 이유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 것일까요? 방탄소년단 슈가는 이날 어거스트 D의 두 번째 믹스테이프 제목 디투라는 제목으로 팬들을 찾아왔습니다. 방송 제목에 맞게 슈가는 두 번째 믹스테이프에 대한 이야기를 팬들의 질문에 답을 하며 이야기를 진행하였는데요. 그러던 중 슈가는 말합니다.
음악에 덫을 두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바퀴벌레 나오면 이제 바퀴벌레 잡는 덫 같은 걸 이렇게 두잖아요. 어떻게 생각해와 대치타는 덫입니다.
슈가가 놓은 덫이라는 대치타와 어떻게 생각해의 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치타입니다. 말이 안 되지 내가 개라니. 범으로 태어났지. 적어도 너처럼 약하진 않지. I'm a king, I'm a boss. 다 알잖아 내 이름. 입만 산 들 당장 놈의 목을 쳐. 그리고 어떻게 생각해입니다. 미안, 또 관심 없네. 네 인생이 어중간한 것도 네가 망해서 똥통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도. 군대는 때 되면 알아서들 갈 테니까 우리 이름 팔아먹으면서 숟가락을 얹으려고 들 싸그리 다 닥길. 이 가사를 보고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짜증났나 보다. 하고 싶은 말 시원하게 하네 였습니다. 하지만 이 가사를 보고 화가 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깎아내리려는 사람들에 대해 코웃음을 치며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대치타의 가사. 어이없는 이유로 슈가를 비방하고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들을 비판한 어떻게 생각해의 가사를 보고 화가 난다면 아마 저 가사들이 가리키는 대상이자 덫에 걸린 바퀴벌레에 포함되는 사람인 듯한데요. 이날도 여전히 안티들은 꼬투리를 잡기 위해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숙소 아니죠? 이건 궁금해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숙소가 아니길 바란 질문이었습니다. 숙소와 초심과 인성이 왜 연결이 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질문을 준 자들의 생각을 추측해보면 숙소가 아니면 데뷔 초처럼 멤버들끼리 같이 안 지내는 거니 멤버들과 안 친한 것이 되고 그럼 데뷔 초 초심을 잃은 것이며 떴다고 건방져졌고 생각 없이 막 산다 정도의 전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슈가는 이어 말했습니다.
좀 이쯤 되면 그냥 좀 학습이 될 법도 한데, 아, 그런 분들은 꼭 와서 그냥 밟, 밟으신다니까.
방탄소년단이 악플 등에 대해 고소 고발을 진행한 지도 벌써 여러 번인데요. 약 이 년 전 슈가는 악플에 대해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악플 많이 쓰셔도 된다. 악플 써도 회사에서 고소할 것이다. 나는 안 보고 고소는 하고 선처는 없다. 모두가 해피한 거 아닌가? 더 써주셨으면 좋겠네. 아쉽게도 학습이 안 되신다면 계속 고소를 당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퀴벌레 싫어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